안녕하세요. 누나IT 이성원 강사입니다. 요즘 고마운 사람들한테 카톡 선물하기를 많이 사용하시는데, 여기서 궁금한 것이 내가 가지고 있는 선물을 다른 사람들한테 양도할 수 있을까? 라는 궁금증이 생겼습니다. 제가 가지고 있는 선물 목록이 있고 또 제 아내가 가지고 있는 선물 목록도 있거든요. 그러면 제가 가지고 있는 선물을 아내한테 보냈을 때 아내가 그것을 가지고 사용할 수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? 그거는 교환하기 저장이라는 기능 이용하면 사용할 수 있거든요. 먼저 제 카톡을 접속한 다음에 오른쪽 하단에 점점점 있죠? 이거를 터치한 다음에 오른쪽에 My 누르면 제가 받았던 선물들이 쭉 있습니다. 이 중에서 제가 아내한테 교환권을 보내려고 그러는데, 자, 배스킨라빈스 이 제품을 보낼게요. 교환권 저장 누르면 됩니다. 근데 이 교환권이 어디 있는지 모르죠? 이거는 갤러리에 있습니다. 예, 갤러리에 이렇게 있죠. 이거를 공유해서 아내한테 보내면 아내가 이 이미지를 보관하고 있다가 필요할 때 사용하면 됩니다. 주의하실 점은 이 제품은 유효기간 연장이 안 됩니다. 지금 유효기간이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칠일까지인데 이 기간이 지나면 사용할 수 없어요. 그래서 꼭 반드시 그 교환권 저장하면 유효기간을 지켜서 그 안에 사용하셔야 됩니다. 그 이 이미지를 배스킨라빈스에 들어가서 이 바코드를 보여주면 되겠죠? 제가 사용해보니까 이것은 이미지로 다운받는 거예요. 내가 보냈을 때 상대방의 선물 목록에 있는 것이 아니라 갤러리에 있는 거죠. 그리고 바코드를 통해서 사용하는 건데, 이게 가족분이 아니고서는 이걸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선물하기는 너무 민망할 것 같아요. 상대편이 알겠죠. 이것을 잘 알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 카톡 영상에서는 환불하기 기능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자, 환불했을 때 상대방의 알림이 가는지 이것을 또 궁금하시잖아요. 그 환불하기 기능을 상세히 알려드릴게요.